댓글 2시간이면 없는 여론도 만드는 겁니다. 제가 지난번에 이희호 경호법에 대한 문제를 지적했더니 긍정 댓글이 엄청나게 많이 달렸어요. 하룻밤 자고 일어났더니 악성 댓글로 전부 도배가 돼 있었어요. 하루아침에 여론이 그냥 바뀌는 거예요, 이거는. 예? 이거 정말 좀 이상하다. 그러다가 이번에 지금 이 사건이 터진 거예요. 댓글 조작 사건이요. 예? 이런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 생기고 뭐든지 여론, 뭐 지지율 이거로 밀어붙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인정할 수 없습니다, 저는. 제왕적 대통령제 얘기들 많이 나오는데요. 멀리 갈 것도 없습니다. 바로 그 이희호 경호법. 법 규정 해석도 대통령이 다 직접 하는 거예요. 그거를 법제처장한테 유권 해석을 맡겼는데 지금 열흘이 되도록 답이 안 오고 있습니다. 예? 법조문 하나 해석하면 되는 거를 열흘 동안도 답을 안 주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뭐 법률가가 아니라 중학생 정도만 되면 해석할 수 있는 건데도 답을 못 주고 있어요. 왜? 대통령이 벌써 어느 한쪽을 해석해놓고 법제처장 보고 해석을 맡기니 어떻게 자유롭게 답을 내놓겠어요. 예? 지금 이러고 있는 거예요. 이거 한번 해보니까 아주 재미를 붙인 모양이에요. 이제 또 김기식 사건이 나오니까 이제는 또 선관위에다가 의뢰를 합니다. 야, 이런 네 가지 이런 게 있다는데 선관위에서 답변 좀 해주셔. 이게 잘못됐는지 제대로 된 건지. 그런데요, 미안하지만 정말 문제가 된 거는 싹 빼버리고 좀 괜찮은 거 뭐 이런 거를 갖다가 물어봤고요. 뭐 고액 수강을 받았느니 뭐 정책 용역을 맡겼다가 거기서 다시 후원을 받았느니 하는 거는 질의에서 아예 빠져 있어요. 그리고는 선관위에다가 네 가지를 맡겼는데 선관위에서 답답하다는 거 아니에요. 그중에 세 가지는 우리 해당 사항도 아닌데 우리한테 물어보니 어떻게 답변을 하겠습니까? 지금 이런 상황이에요. 네? 자, 정리하면 법 규정이 있는데도 무시. 지금의 대통령. 여론이 뭐 김기식 사건 그렇게 안 좋은데도 그냥 무시. 여기에 무슨 여당이 있습니까? 뭐가 있습니까? 그냥 일방통행, 오기, 꼼수 이거밖에는 없는 겁니다. 우파 정권 때는 이 정도는 아니었을 겁니다. 그때 무슨 법제처장 이석연 씨인가 할 때는요.
뭐 이 정권의 그 구미에 안 맞는 법 해석 많이 내놨어요. 응? 이런저런 거. 그래서 야당 의원들한테 오히려 인기가 있었어요. 법제처장. 지금 그런 뉴스 들어보신 적 있습니까? 요새? 그때 우리 우파 정권에서는 항상 항상 비주류가 있었고 무슨 소장파가 있었어요. 지금 그런 거 있습니까? 여당 패싱 보이지도 않습니다. 지금 이게 바로 이 개헌안 여기까지 지금 와 있는 거예요. 대통령 개헌안은 여러 문제가 있어서 여기서 논의조차 할 수 없다. 철회하라. 저는 그런 입장인데, 그러니까 이제는 우리 여당, 민주당 개헌안 가지고 얘기하자. 그런데 내용을 들여다보면은 99.9% 일치한다. 그럼 이건 무슨 뭐예요? 이거 눈 가리고 아웅 아니에요? 대통령 개헌안은 아예 저 철회나 폐기돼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거와 똑같은, 아니 똑같질 않죠. 99.9% 같은 여당 안 가지고 다시 협상을 하자? 절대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예, 마치겠습니다.
김진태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가만히 있어봐라. 순서가 이상한 게. 이종구 의원님 발언하시기 바랍니다. 나경원 의원님 발언하십시오.
오늘 바른미래당 또 그리고 정의당 심상정 의원님 이렇게 오늘 개헌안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발표하셨는데요. 저희 헌정특위에서 개헌해야 됩니다. 그리고 저는 이번에 위원장께서 꼭 개헌안 우리 국회를 중심으로 해서 만들어 주실 것을 말씀드리면서 사실은 이제 저희가 청와대 안에 대해서 자꾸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는 것이 대통령께서 공약을 지키겠다고 하시면서 청와대 안을 제출하면서 더욱 이 헌정특위가 좀 이상하게 소위 이렇게 좀 꼬인 형식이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특히 이제 여당은 지금 안을 문구를 다듬지 않았다, 이렇게 준비하지 않았다 하시면서 내놓지 않고 있는데요. 저는 여당이 여당안을 내놓는 것이, 제출하시는 것이 이 헌정특위의 논의가 좀 더 정상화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먼저 저는 그런데 청와대에서 이렇게 개헌안을 내놓은 것이 과연 진정성이 있느냐. 정말 이것이 공약을 지키기 위한 어떤 청와대의 진정한 의도였느냐에 대해서 굉장히 의문이 많이 갔어요. 첫 번째 왜 그러냐면 뭐 저희가 계속 이야기하지만 지방선거용 아니냐 하는 이야기를 많이 했고요. 왜냐하면 우리가 헌정특위가 논의되고 있는데 두 번째 뭘 말씀드릴 수 있냐면 국민투표법 지금 와서 개정해달라고 저희한테 막 이야기하시는데요. 애초부터 개헌을 꼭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있었다면, 그리고 애초부터 이것이 청와대 또 이 국무회의에 걸쳐서 내각안으로 나온 것인데 충분히 이 관련된 부처와 논의를 했다면 국민투표법이 위헌인 상태, 이것을 국회가 개정 안 했다고만 욕할 것이 아니라 탓할 것이 아니라 이것부터 챙겼어야 되는 것 아니냐. 저는 이것도 챙기지 않고 이제 와서 국민투표법 논의를 이거 빨리 이제 와서 해달라고 하시는 걸 보면 청와대가 과연 이 개헌에 대해서 진정성을 갖고 접근했느냐 하는 그런 의심이 있고요. 또 청와대 발표안도 보면 제가 이제 지난번에 박주민 의원하고 토론 나갔다가 발견한 건데요. 이 조항이 매우 졸속으로 만들었거나 아니면 의도를 숨기려고 했다는 것밖에 했다고 해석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경제조항 부분인데요. 저희가 이제 경제조항에 대해서 굉장히 이 토지공개념을 지나치게 급격히 확대하는 것 아니냐 하면서 우려를 많이 표시했습니다. 이 경제조항, 토지공개념에 관한 조항은 헌법 128조에 원래 규정이 되어 있었죠. 그러니까 118조죠, 지금은. 근데 128조 1항 2항에 규정이 돼 있는데, 한마디로 국토의 효율적이고 균형 있는 이용개발, 우리가 예컨대 그린벨트라든지 도로라든지 이런 경우에는 법률로 정하는 바에 따라 필요한 제한을 둘 수 있다라는 규정이 원래 있었습니다. 근데 여기에 토지의 공공성과 합리적 사용을 위하여 필요한 경우에 한하여 특별한 제한을 하거나 의무를 부과할 수 있다는 규정을 이번에 새로 추가시킨 안을 제출했었습니다. 이 청와대에서 이 안을 제출하면서 택지 소유 상한제나 토지 초과 이득세 이런 부분이 위헌 결정이 나왔기 때문에 이러한 것을 해소하고자 이러한 규정을 신설한다고 조국 민정수석께서 발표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청와대는 그 3일 후에 이 청와대가 제출한 안 중에서 수정한 부분이 있다 하면서 수정한 부분에 대해서 보도자료를 이렇게 냈어요. 근데 이 수정한 부분에는 경제조항에 대해서는 수정했다는 것이 전혀 없었습니다. 이렇게 수정한 부분에 대한 내용도 없이 슬며시 국회에 제출할 때 국무회의의 심의를 통과한 나중에 제출한 안에는 법률로서 제한한다는 것을 추가시켰어요.
결국은 두 가지를 상정할 수 있는데 제가 졸속이라고 얘기하는 것이 이 토지 공공성과 합리적 사용을 위한 경우도 법률로 제한하려는 것이 애초의 의도였다면 여기에 당연히 처음 제출한 안에 법률로서를 포함시켰어야 됩니다. 근데 이것을 안 했다면 졸속이었다는 것을 반증하는 것이고요. 처음부터 법률로 제한하는 것이 아니라 헌법에 의해서 바로 이런 특별한 제한이라는 걸 하려고 했다면 그렇다면 매우 고도의 어떻게 보면 사회주의적 운용을 하려다가 헌법학계를 비롯한 많은 거센 비판이 있으니까 이것을 살짝 법률로서를 좀 넣어서 좀 완화된 그런 운용을 하려고 한 것 아니냐. 결국은 지금 이렇게 보면 최초의 개정안에 포함되지 않았던 것을 수정하면서 수정했다는 브리핑도 거치지 않고선 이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이것은 졸속으로 개헌한 것을 숨기려고 했거나 아니면 매우 것 아닌가. 그래서 졸속이나 의도를 숨기려고 한 것 아닌가 하면서 이렇게 헌법 개정안을 갖고 청와대가 이렇게 막 밀어붙이는 모양은 국회의 논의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 그래서 저는 우리가 이렇게 막 논의하는 것이 시간을 이렇게 보내는 것이 아니라 여당안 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좀 제가 계속 거듭 주장하지만 하나씩 조금 논의를 해서 좀 쟁점을 정리해 가서 우리가 6월까지가 시한 아닙니까? 6월까지 좀 이 논의가 되었으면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끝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번에 청와대 안을 보면 저희가 청와대 안을 갖고 논의하는 것은 아니지만 여당 안이 비슷하다고 하니까 드리는 말씀이 결국은 제왕적 대통령제를 종식시키려는 노력은 매우 부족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헌정특위에서 좀 논의를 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댓글 2시간이면 없는 여론도 만드는 겁니다. 제가 지난번에 이희호 경호법에 대한 문제를 지적했더니 긍정 댓글이 엄청나게 많이 달렸어요. 하룻밤 자고 일어났더니 악성 댓글로 전부 도배가 돼 있었어요. 하루아침에 여론이 그냥 바뀌는 거예요, 이거는. 예? 이거 정말 좀 이상하다. 그러다가 이번에 지금 이 사건이 터진 거예요. 댓글 조작 사건이요. 예? 이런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 생기고 뭐든지 여론, 뭐 지지율 이거로 밀어붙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인정할 수 없습니다. 저는. 제왕적 대통령제 얘기들 많이 나오는데요. 멀리 갈 것도 없습니다. 바로 그 이희호 경호법. 법 규정 해석도 대통령이 다 직접 하는 거예요. 그거를 법제처장한테 유권 해석을 만신가 할 때는요.
뭐 이 정권의 그 구미에 안 맞는 법 해석 많이 내놨어요. 응? 이런저런 거. 그래서 야당 의원들한테 오히려 인기가 있었어요. 법제처장. 지금 그런 뉴스 들어보신 적 있습니까? 요새? 그때 우리 우파 정권에서는 항상 항상 비주류가 있었고 무슨 소장파가 있었어요. 지금 그런 거 있습니까? 여당 패싱 보이지도 않습니다. 지금 이게 바로 이 개헌안 여기까지 지금 와 있는 거예요. 대통령 개헌안은 여러 문제가 있어서 여기서 논의조차 할 수 없다. 철회하라. 저는 그런 입장인데, 그러니까 이제는 우리 여당, 민주당 개헌안 가지고 얘기하자. 그런데 내용을 들여다보면은 99.9% 일치한다. 그럼 이건 무슨 뭐예요? 이거 눈 가리고 아웅 아니에요? 바뀌었는데 지금 열흘이 되도록 답이 안 오고 있습니다. 예? 법조문 하나 해석하면 되는 거를 열흘 동안도 답을 안 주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뭐 법률가가 아니라 중학생 정도만 되면 해석할 수 있는 건데도 답을 못 주고 있어요. 왜? 대통령이 벌써 어느 한쪽을 해석해놓고 법제처장 보고 해석을 맡기니 어떻게 자유롭게 답을 내놓겠어요. 예? 지금 이러고 있는 거예요. 이거 한번 해보니까 아주 재미를 붙인 모양이에요. 이제 또 김기식 사건이 나오니까 이제는 또 선관위에다가 의뢰를 합니다. 야, 이런 네 가지 이런 게 있다는데 선관위에서 답변 좀 해주셔. 이게 잘못됐는지 제대로 된 건지. 그런데요, 미안하지만 정말 문제가 된 거는 싹 빼버리고 좀 괜찮은 거 뭐 이런 거를 갖다가 물어봤고요. 뭐 고액 수강을 받았느니 뭐 정책 용역을 맡겼다가 거기서 다시 후원을 받았느니 하는 거는 질의에서 아예 빠져 있어요. 그리고는 선관위에다가 네 가지를 맡겼는데 선관위에서 답답하다는 거 아니에요. 그중에 세 가지는 우리 해당 사항도 아닌데 우리한테 물어보니 어떻게 답변을 하겠습니까? 지금 이런 상황이에요. 네? 자, 정리하면 법 규정이 있는데도 무시. 지금의 대통령. 여론이 뭐 김기식 사건 그렇게 안 좋은데도 그냥 무시. 여기에 무슨 여당이 있습니까? 뭐가 있습니까? 그냥 일방통행, 오기, 꼼수 이거밖에는 없는 겁니다.
우파 정권 때는 이 정도는 아니었을 겁니다. 그때 무슨 법제처장 이석연 대통령 개헌안은 아예 저 철회나 폐기돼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거와 똑같은, 아니 똑같질 않죠. 99.9% 같은 여당 안 가지고 다시 협상을 하자? 절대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예, 마치겠습니다.
김진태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가만히 있어봐라. 순서가 이상하게. 이종구 의원님 발언하시기 바랍니다. 나경원 의원님 발언하십시오.
오늘 바른미래당 또 그리고 정의당 심상정.